Yeah, my cotton candy. You raise me up. You raise me up. Candy.
자, 이렇게 찹쌀은요, 물에 불려서 준비를 해주세요. 그리고 물을 좀 뺄게요. 오, 그냥 이 상태로 받쳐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대추요. 대추는요, 자, 어디 봅시다. 씨가 있나 없나. 씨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씨가 있는 대추는요, 이 상태로 돌려서 돌려서 씨만 제거를 해주세요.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씨가 없을 수가 없겠죠. 제가 방금 전에 씨가 있나 없나 이러고 본 거는 없었으면 하는 저의 바람이에요. 너무 귀찮지 않아요? 하지만 <laughs> 씨를 넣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돌돌돌돌 해서 씨를 제거를 해주세요. 속에 살이 없고 바짝 마른 건요, 안에 씨랑 이 껍질이 되게 가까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손 다치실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세요. 이 대추요, 껍질이 이렇게 자글자글 하잖아요. 잘 씻어주지 않으면 안에 먼지나 곰팡이 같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잘 씻어서 준비를 해주세요. 씻을 때는요, 이거 그냥 물에다가 씻으면 잘 안 씻기니까 칫솔 같은 거 이용해서 씻어주시면 좋겠죠. 자, 이렇게 몇 개 겹쳐주세요. 겹치시고 이렇게. 대추가 많이 들어가면요, 단맛이 나서 설탕의 양을 줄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대추 양을 좀 늘려주고 설탕의 양을 줄이는 것도 방법이에요.
There is something about you now. There's something about you.
이렇게 대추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밤을 2등분 할게요. 밤이요, 말랐기 때문에 이렇게 2등분을 해서요, 물에다가 좀 불려주시면 좋고요. 그런데 사실 압력솥에다가 넣고 이렇게 요리를 하게 되면 밤이 수분을 먹으니까 굳이 그 과정 생략해주고 싶다 그러면 생략하셔도 돼요. 밤을 담아주시고 여기다가 물을 부어서 밤을 좀 불릴게요.
그리고 그동안에 약밥에 넣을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우선 시나몬 파우더. 우리 약밥에서 나는 그 특유의 향이 바로 이 시나몬 파우더 때문에 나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저는 비정제 설탕. 자, 그리고 꿀 넣을게요. 올리고당, 물엿, 조청, 그 다음에 아가베 시럽. 어떤 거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이렇게 해주시는데요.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줘야 된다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이유는 압력솥에 들어가서 익으면서 이게 끓잖아요. 설탕이 그때 다 녹거든요. 자, 여기에다가 물도 같이 넣어줄게요. 이게 양념을 다 섞고 나서 물을 넣잖아요. 이유가 있어요. 처음에 물부터 넣고 나머지 양념들을 넣으면 양념이 안 섞여요. 특히나 왜 파우더 종류로 된 거는 물 위에 둥둥 떠다닌다고요. 그러니까 처음에 양념이랑 다 섞어서 맨 마지막에 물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다 준비가 됐고요. 그리고 한번 담아볼게요. 이렇게 내솥 준비해 주시고요. 다른 데다가 해서 옮길 필요가 사실 없어요. 이 내솥에다가 그냥 아까 물을 뺐던 찹쌀 있죠? 이 찹쌀, 이거 밑에 물 빠진 거 이렇게 담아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재료 넣을게요. 아까 채 썰어놨던 대추, 그리고 아까 불려놨던 밤인데요. 얘도 체에 받쳐서 물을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양념. 자, 이렇게 넣어주시고 한번 휘휘. 자, 이렇게 저어주시면요. 찹쌀은 좀 무거우니까 밑으로 가라앉고요. 그 다음에 대추랑 밤은 위에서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잣을 넣을 건데요. 잣은요, 취향에 따라서 난 좀 많이 먹고 싶어. 그럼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. 비싸니까 조금만 넣을 거야. 그러면 적게 넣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다 됐고요. 이렇게 완성된 약밥은요, 전기밥솥이나 압력밥솥에서 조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요, 전기밥솥으로 가서 조리를 할게요. 한 15분 정도 조리를 하면 되는데요. 그거는 각각의 전기밥솥마다 시간이 달라요. 그러니까 전기밥솥에 보시면 요즘에는 약밥 이렇게 기능이 있어요. 그렇게 해주시고요. 압력밥솥에서는요, 압력밥솥 이거 칙칙칙칙칙 소리 나잖아요. 그 소리 났을 때 불 약하게 줄여가지고 한 5분에서 10분 사이 정도 조리를 해주시고요. 이 약밥 되는 냄새가 나요. 냄새가 나면 불을 끄고 그냥 뜸 다 들은 다음에 열어주셔도 되고요. 나는 뜸 들은 게 싫어, 밑에 이 누룽지처럼 깔리는 것도 싫어, 그러면 뜸 들이지 말고 김 빼주시고 여시면 돼요. 그러면 한번 조리해 볼게요.
어디 그러면 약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짜잔! 슝! 빠빠빠빠밤 빰! 뒤적뒤적 섞어서요. 우리 왜 밥 했을 때 이렇게 섞어주잖아요. 마찬가지로 섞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저는요 오늘 이 모양틀을 이용을 해서 약밥의 모양을 잡아볼 거예요. 참기름 이렇게 준비 좀 해주시고요. 참기름 손에 조금 묻혀주시고요. 그리고 안에도 안 빠지면 안 되니까 발라주시는데요. 사실 요즘에 이렇게 눌러서 뺄 수 있는 게 다 돼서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참기름 안 바르고 싶다 그러면 안 바르셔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거 아껴서 부자 되는 거 아니니까 <laughs> 바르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요. 어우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이렇게 밥을 잡아서요. 어느 정도 동글동글 말아서 안에다가 꼭꼭 모양 조금 잡아서요. 근데 이 모양을 세모로 잡거나 네모로 잡아서 넣을 게 아니고 이렇게 동글동글 만들어서 이 속에다 넣고 눌러주시면 돼요. 꽉 채워주고 싶으시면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시고요. 나는 꽉 채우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중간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 중간 정도 넣어주시면 모양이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끝까지. 자, 한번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고요. 이렇게 눌렀죠. 그리고 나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똑 떨어져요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만들어 놨던 대추 만 거랑 해바라기 씨나 호박씨 이용해서 이렇게 장식해 주시는 거죠. 이거 애기들이랑 같이 만들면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 올려주시면 한 끼 디저트로 제공을 해주기에도 전혀 손색 없는 약밥이 완성됐습니다.